저기 김성태 대표.
아, 네, 네.
한 놈만 팬다. 그 개망신당한 거 아세요? 취재원은 왜 당시 간섭을 해? 뭔데? 신분증 내놔봐. 건방지게. 장재원 의원, 박근혜보다 더 나쁜 이명박 졸개 노릇 하는 이유가 뭡니까?
네, 그만하십시오.
예?
졸개?
졸개죠, 당신이. 장재원 오랜만입니다. 그 부동산법 그렇게 잘해서 고맙다고 얘기하고요. 오름을 좀 위해서 이 얘기 좀 해주세요.
자바들은 자바들은 저거 잘해.
저기 김병준 대표님, 저 서울의소리 백은종입니다. 왜 일억 오천 저희 소송하셨나요?
한 놈만 패고 싶었습니다.
네? 저기 김성태 대표.
아, 네, 네.
한 놈만 팬다. 그 개망신당한 거 아세요?
자, 가세요.
아니 어떻게 제목이 한 놈만 팬다라는 제목이 뭡니까? 아니 기자가 좋은 질문만 하는 거 아니에요. 욕만 하고 한 놈만 팬다 유튜브 방송이 나오고 원내대표가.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저는 정상적인 취재를 하고 기자들이 취재를 하는 건 좋은 말 해주는 것만 받아 쓰는 게 취재가 아니에요. 네. 우리는 그래서 응징 언론이라고 응징이라 하면 잘못을 깨달아 뉘우치게 해주는 취재예요. 그럼 질타를 하고 야단을 치지. 김성태가 한 놈만 팬다는 유튜브 방송하는 게 우리 애들한테나 정상에게 맞냐 이거죠. 자한당 체면도 있는 건데 원내대표가. 이곳은 자유한국당 의원총회가 열리는 국회 이 층입니다. 저희 응징언론 서울의소리가 자유한국당의 잘못을 응징 취재를, 저희는 응징 언론이라고 이미 공표를 하고 취재를 하기 때문에 다른 언론은 무례하다고 할지 모르지만 응징의 의미는 여러분 여러 번 누차 이 얘기에서 잘 아실 거예요. 잘못을 깨달아 뉘우치도록 해주는 그런 응징 취재를 하면서 오늘 자유한국당 지도부한테 왜 서울의 소리를 말도 안 되는 그런 어, 재판을 소송을 해서 일억 오천 손해배상 소송을 하냐와 그 김성태한테는 한 놈만 팬다 이런 제목을 제가 왜 그런 어, 말도 안 되는 제목으로 그렇게 어? 막말을 해대냐, 애들 정서에도 안 좋고 어, 모범을 보여야 될 국회의원이 이런 그 응징 취재를 했습니다.